아니, 보혈을 다 빨아먹고.
아, 짜증난다. 뭐 오픈을 해, 근데. 아, 진짜 짜증난다. 도대체 게임 어떻게 이기라는 거냐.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어.
아, 이제 너무하다, 중국인들. 응? 어?
어?
아니, 나 근데 편하게 올라가고 싶다고. 유튜브 각은 그냥 이기기만 해도 자동으로 나오는 건데 굳이 이런 좀 잘하는 사람들, 유명인들을 만나면서 꼭 올라가야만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니까요. 오케이. 다음 판은 괴물쥐님 예약.
<laughs> 아, 저 머리 아파. 자, 님들 이거 상대 유두댕님이고 제드 탈론 매치업이 좀 많이 빡빡해서 집중 좀 할게요. 아, 맞다. 이거 갱 온다. 맞다. 이거 트위치지? 올 때 됐다.
아, 맞다, 맞다.
이거 그냥 안 돼도 어거지로 하거든요, 내 기억에.
얘들
그냥 이거 막 평타치로 오거든요. 언니 경험치만. 막 이렇게 와요. 내가 이거 너무 많이 당해봤어. 시원하네, 직접 당하니까.
너무 똑같다.
아니 잠깐만, 나 일부러 뒤에 있었지 않아? 이 타워 앞에 있었는데도 이 정도야? 나 뭘 위해서 미니언도 버리고 사렸지? 피해맛 쿨 돌았으니까 피해맛만 한번.
플래시가 없고. 좀 멀어서.
오! 오! 아, 이렇게 맞추는구나. 이거 신기하다. 나도 제드 하는데 뭔가 저런 건 신기하네. 한 번 더? 다행이다. 이거 하나 맞았다. 나이스. 점화 빠졌어요. 어차피 지금 라인 주도권 없던 참에 그냥 이렇게 집 타이밍 잡으면은 다음 6레벨 타이밍은 제 턴이라서.
트위치가.
아, 근데 미드 라인도 너무 재미없다. 제드 탈론. 트위치가 노잼 만들었어. 트위치가 재밌는 충분히 매치업인데. 충분히 재밌는 매치업인데.
와, 잡, 이거 설마? 아니지? 한번 잡으시죠. 제드가 여기?
니들 흘렸네요.
나이스 잡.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여기 놓쳐?
듀오 맞는 것 같아요. Bottom.
그쵸.
태그가 둘 다 15FF네요.
아, 저 악질클럽 회원님들이었구나.
네. 약간 다이아 1의 지배자 이런 느낌 같아요.
그렇지. 앞으로 들어가면은 트위치 충분히. 나는 인기가 많아서 행복해.
오케이.
나이스. 1대5에서 한 명 데려갔고. <laughs> 트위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자. 있네.
아, 이러면 top, 아, CS 너무 손해볼 것 같아.
일부러 뺑뺑 치는 거 이거 연기하는 거죠.
이게 사실상 top 가고 니달리가 내 뒤에 붙어주는 게 나은데, 니달리가 안 붙어주니까.
어? 야, 이게 아니, 뭐 했냐? 아니, 원래 낚시하려고 한 건데 이거 들어올 것 같아서 너 이렇게 아니라겠지? 무조건 보려고 하네. 트위치 여기 있어요. 싸움을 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좀 잘 싸워야겠다. 마오카이 궁으로 무조건 덮을 텐데 지금.
아, 와, 잠깐만. 빨고 와야 돼. 아, 못 끌고 왔다. 나이스. 아우.
나이스.
딱 너무 잘 잡아주셨다.
나이스. 아, 근데 아깝다. 이거 계양님 이게 터져버리네.
아, 강아지가 못 뜨고 내가 웅덩이에서 버렸네.
나이스. 확실히 블라디가 덮는 게 진짜 좋긴 하다. 이거 상대 마오카이가 먼저 덮어서 되게 애매했는데 역으로 덮어버리네.
겜중에 채팅창 잘 못 봐드려서. 바론 버스트, 아, 안 되겠다. 나이스. 기강 다지셨네요.
지금 매듭이 떴다. 그쵸?
사직이 좋네요.
근데 아까 그 상황은 님들 디오니까 된 거죠. 저랑 계양님이랑. 계양님이랑 디오라서 먼저 깔아주셔서 내가 쓸어 담는 그림 나온 거라.
확실히 장인들이 좀 까다롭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길만 한데도 이게 뭔가 자꾸 뭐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다 보니까 상대 트위치님도 어쨌든 트위치 진짜 빨꼬스 분이셔서 정글 트위치. 아, 근데 이번 판만 지금 장인대전 4명 나왔네. 그 아니, 장인대전이래. 그 장인초대서. 아, 이거 붙어볼.
그러게요.
천천히?
왠지 뒤에서 가볼게요. 어이구.
깔끔하게 포기하셨는데.
좀 했다.
아, 근데 하긴 근데 제대로 저 상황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 시야 걸렸구나. 아, 거의 닦은 것 같은데요?
네.
참.
잘 큰 마우가 아니라서. 그래도 이번엔
천고씨는 너무 잘해요. 천고씨는 님들 제대로 10등 찍었는데 제 그 체급이 안 맞아요, 저랑. 급이 다릅니다, 급이.
아니죠?
그렇죠? 그 프제님이랑 천고님은 누구한테 물어봐도 잘한다고 해요. 그 레벨이 달라요, 뭔가. 그 두 분은. 내가 좋아하는, 내가 예전부터 팬이었기도 하고, 천고님은. 탈론 할 때는. 아니, 탈론이래. 내가 제드 하던 유저라서.
어이구.
아! 플래시 써버리네. 아깝다. <gasps> 와, 궁대 760 들어오네? 저게 살았나? 아, 잡았다. 이건 잡았겠다, 니달리가.
맞았고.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아, 저는 끼지 마세요. 그마 따기 끼지 마세요. 채 사이에 저는. 끼지 마세요. 니달리가 제드를 이렇게 싫어하나?
죄송한데 템 좀 찍으면, 아, 거기에 받은 대로만.
아, <laughs> 맞죠. 아, 나이스. 이 판 좀 버스 심하게 탔네, 근데.
저요?
버스 달달하게 샷.
아니요, 아니. 진짜 겁나 잘해주셨는데?
나이스. 2K 16 데스. 나쁘지 않네.
와, 까비.
까비. 세다는 이유만으로 바이기 막 억지로 싸움보고 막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뭐야, bottom 2대1 이겼어? 너 이거 웬일이냐?
어떻게 이겼지?
이게 블라디 장인 유저의 시너지인가?
맞네요. 블라디가 두 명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건 갈만한데 친구. 턴? 아, 들어가서 잡았는데. 야, 가볼래?
아, 이거는 안 받고 그냥 먹었지.
그렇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아니다, 아니다.
이것도 잡아주고.
아싸, 그브 있다.
어허.
어허. 이러면 게임 좀 많이 유리해졌죠. 확실히 많이 유리하죠. 원콤 딜 안 나오겠다. 나오네.
와우.
나이스.
얼마나 게임이 편한가. 이래서 정글도 진짜 많이 소중한 라인 같아요.
그쵸. 나이스. 끝났다, 이 정도면 게임. 박수를 쳐야 되나? 박수 안 칠래. 이겼는데도 박수 치고 싶지 않다 이제. 나이스. 근데 이겼으면 됐잖아. 야스 매치업이 재밌긴 한데 재밌는 만큼 좀 힘든 매치업이라. 짜오야, 너 먹었구나.
와. 근데 거의 태닝 간다, 친구야. 그렇다. 이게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탑 라인 소리 좀 받고. 어, 뭐야. 끝까지 가?
그건 아니지.
뭐야. 아니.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아, 다행이다. 미드 라인은?
아, 라인이 너무 많다.
아, 다행이다. 아, 나이스. 미드는 그냥 무난한 손해인가? 미드도 킬 먹은 거 생각하면 손해긴 하네.
먹어서 나쁘지 않아.
이거 안 밀고 갔다가는 아, 상상도 하기 싫다.
상경이 찍겠네요.
오,
대단한 친구들이.
나 이제 핑 찍히겠다. 가볼래? 가자, 짜오야. 나이스. 아, 그래, 이번엔 잘했다. 나이스, 잘 봤어. 근데 이러면 님들 나쁘지 않아요. 내가 무조건 게임 풀어보자. 한번 열심히 해보자.
와, 확실히 잘 먹었네.
그럼 앨리스 갱 생각해야겠죠.
먹지마. 먹지 말라고!
나이스.
네, W 한 대 맞춰놓고 QR평 점화였습니다.
상관없어.
티아나까지 넣었나? 나 하필 위쪽 무빙 쳤을 때 왜? 야쏘! 하필 왜 나 위쪽 무빙 했대? 왜? 왜 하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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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
빨리 끝내지.
오.
자기가 꼬라박고 생존핑 찍는 모습 아주 보기 좋습니다.
빼버려.
다운님.
타협하지 않는다.
일로 뺄게요, 일로. 어? 아, 플래시 썼으면 살았나, 이거? 밑으로? 아, 근데 밑으로 써도 세트라. 아, 이거라도 잡고 죽는 게 낫겠다, 차라리. 그래도 일단 확실한 거는 앨리스가 지금 좀 썩긴 해가지고 저거 당장 쓸모 없거든요. 아이고, 이거, 아, 야스오 가는 거 체크를 못 해드렸네. 미아콜 있긴 있어.
아, 이거 미니언이나, 아, 크플 괜히 썼다. 어차피 죽는 건데.
이거 한 번 찍을 게 아니었는데.
생각 못했네. 아, 나이스.
당했습니다.
그럼 top 미실래요?
오케이. 잠시만요.
설마? 나이스. 비펜.
나이스! 아, 나이스! 문야구 세트! 아, 다 안 보이는데 왜 내 쪽으로만 올 것 같...
어씨.
아니네. 저쪽 아니구나. 아니, 너 그러고 있을 때가 이거 박치기 하라고!
둘 다 잡는 건데 물총 맞았어요. 와, 레전드.
아비. 나 안 질 텐데, 1대1도. 아, 근데 무대가 뜨긴 했다.
쟤는 노공이야, 쟤는 노공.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130했네, 막판.
잠깐만. 얘야! 나이스, 룰루. 아, 나이스. 와, 플래시가 쏙쏙 빠지네. 하, 반갑다. 이번에 템이 좀 많이 다를 거다, 아까랑.
제가 할게요, 선생님. 아니요.
아, 플래시 아깝다. 괜찮아.
뭔가, 라인 가니까 못하겠어요.
달다.
네, 뭐,
좀 찝찝하시겠는데?
이 시간 너무 본능적으로 게임했어요. 화나네?
안되겠다.
아, 저 강압
소시계 때문에 더 못 들어가겠다. 빠질 수 있나? 혹시 나 때문에 죽으신 건가?
아, 선생님은 아니고 카이사 초시기 때문에 죽은 것 같아.
그냥 이거, 혼자 하고 빠질 거예요. 끝까지 빨려버렸네, 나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아, 잠깐. 그냥.
나이스. 다행이다.
잡았다.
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잡았어. 저 냅둬도 돼. 그렇지. 웅쿨 몇 초? 10초, 10초.
타워가 정말 있어서. 괜찮아. 아, 퍼스트 오브 타임.
나이스! 다행이다.
나 없는데.
절대 안 지우게 해주네.
몰라, 알아서
뭐야. 깜짝이야. 트위치 궁 켜서 놀랬네. 아, 근데 딜이 트위치! 딜이 저게 뭐야? 어? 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저는 제가 주어진 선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기 때문에. 나이스!
제가 하는 건 뭐 그냥.
아, 진짜 다행이다. 왜 기쁘지? 기쁘면 안 되는데 지금 슬퍼야 되는데? 아니, 잠깐만. 분명 여기까지 저는 최대한 1, 2패밖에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다이아 올라오는데? 왜 5패를 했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